그나저나 왕은 어딨어?
그래, 빨리 시작하고 싶어서 몸이 막 근질거려.
나도 몰라. 어쨌든 곧 나타날 거야.
그래, 이 몸 여기 납치셨다. 놀랐지. 반역자들, 반역자들.
리코, 주의 산만 폭탄을 투하하라.
저리가.
나 이래가지고 뭐가 제대로 되겠냐?
좋다, 제군들. 이제 우리 차례다.
반역자는 뜨거운 맛을 봐야 하느니라.
자, 잠깐. 뭐야?
뭐?
모두 조용히 해봐! 반역자라니 무슨 소리입니까?
아, 누구를 바보 취급하는 것이냐? 네가 일을 꾸미고 다닌 거 다 안다.
그래요? 아, 이럴 수가. 깜짝 파티인데 누가 소문을 낸 거야?
그래, 난 다 알고 있었느니라. 잠깐, 뭐라고?
아무래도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뭐야? 이게 아니야? 아, 어머.
깜짝 파티라고? 누구 파티냐?
대왕님이요. 생신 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제가 깜짝 파티를 준비했을 때요.
이건 깜짝 파티라고 할 수가 없느니라. 내 생일이지 않느냐? 진짜로 깜짝 파티를 하려면 내 생일이 아닌 날 하거라.
놀라셨죠? 안 놀랐어요?
아, 그래. <laughs> 깜빡했느니라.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그렇다면 여기 이 쇠수랑과 횃불은 다 뭐죠?
아, 그래. 그렇구나, 모리스. 이런 건 예로부터 반란을 일으킬 때 쓰는 물건들이 아니더냐?
아, 좀 전에 생각해내신 장면 그 다음은 생각 안 나세요?
뭐냐? 방금 생각해낸 그 다음? 글쎄, 잠깐 있어보라. 그리고 좀 특별하고 신나는 분위기로 파티를 준비해보라. 어떤 게 좋을까? 농부들의 흥겨운 잔치는 어떨까? 아, 그래. <laughs> 또 깜빡했구나.
그럼 정말로 나쁜 마음 먹은 게 아니었네요. 와, 정말 잘 됐다. 그런데 왜 우린 초대를 안 했죠?
방금 생각한 장면 뒤에 스키퍼가 뭐랬죠?
됐어. 혹시라도 그런 시골스러운 농부들의 잔치인지 파티인지 준비할 생각이면 우린 초대하지 마! 아, 그래. 생각이 나는군. 제군들, 우리는 이만 가자.
잠깐 가지 말라. 생일도 아닌 날 열린 시골스러운 농부들의 잔치에 꼭 초대하고 싶은 손님이 있다면 스키퍼니라. 이 몸에게 진정한 군인 정신이 뭔지를 가르쳐준 스승이니 꼭 초대하고 싶도다.
아, 호랑이꼬리. 네가 그런 식으로 나오면 할 수 없지. 팔굽혀펴기 20회 실시해라.
알겠습니다. 뭐? 아, 하나, 둘, 셋, 넷.